아 맞다, 승희 응가 응가한다 그랬어. 누구? 승희.
A few moments later.
계란 푸고 이렇게만 먹으려고 했는데 헤이시리가 진짜 조금 이십 그램도 안 남아서 이렇게 먹으면 친구한테 혼날 것 같아서 아침에 계란 두 개를 급하게 삶아왔습니다. 노른자를 버리고 먹으려고 했는데 반숙이 아니고 약간 완숙? 아닌데? 알겠습니다.
삼각대가 왔어요. 열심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나한테 물어본다고 답이 나와? 야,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
아, 나 집 가서 남동생이랑 한번 얘기해봐. 아니, 나는 한 피티가 지금 한 다섯 번 남았을 거라 생각을 하고, 선생님 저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, 지금. 열다섯 번인데 난 안 아, 어, 아.
생각보다 많이 남았을 것 같은데?
많이 남았고요. 어,
것 같아요. 네. 귀가 전까지 영아가 놀게 한다는 말 무슨 뜻인지 아시죠? 참 안 되더라고요. 저도 저도 이제 한 십 년 전에 어린이집 원장을 했는데.
헐, 아, 아니, 어머, 짱아랑 짱구야.
어, 그래?
짱아랑 짱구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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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귀여워.
오, 난 공인 줄 알았더니 짱으로 있구나.
이거 스티커인가?
어, 스티커야.
우와, 우와. 짱구 덕후.
다큐멘터리가 어떤 이들에게는 실종된 가족을 처음으로 확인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.
뭐 맛있어? 우유, 우유 냄새가 끝내줘? 아니면 뭐가 끝내줘?
우유.
수감자들이 있는 모듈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는 교도소의 무기고로 들었습니다.
밤은? 밤은 어때?
여기 수감자들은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들이기에 폭동이 일어날 경우를 대비해서 이 구역은 꼭 필요하죠.
지금까지 먹었던 밤식빵, 밤식빵 중에서 최고야?
우리가 사용하는 총기는
말할 수가 없어.
진짜 말할 수, <laughs> 말할 수가 없을 정도야?
티 육십이 소총이에요. 엠십육 소총과 비슷하죠.
어, 어떡해, 나 그냥 지금 오늘부터 먹어?
그리고 십이 구경 산탄총도 가지고 있죠. 십이 사오오 소총은 좁은 공간.
한 오 킬로그램 찔, 찔 텐데, 엄마.
한쪽만 먹어, 한쪽만.
불가능하지만 수감자가 이 옷을 탈출한다고 가정해봅시다.
아니, 한쪽 먹으면 내가 멈출 수 없어. 나 또 계속 먹을 거야, 아마.
지금 보이는 자갈들은 일부러 여기에 둔 겁니다. 이 자갈을 밟으면 경고 시스템처럼.
그럼 먹어.
우리 엄마 김치. 아니, 아니, 우리 엄마 김밥. 김치. 김밥, 김밥. 깍두기. 이거 라면.
이 꼬다리가 진짜 맛있답니다. 이거 이렇게 먹는 거 국물. 자, 김밥은 국물. 음. 자, 후식 커피랑 밤식빵 이십 초 데워왔어요. 와, 진짜 맛있다. 밤식빵 진짜 짱. 자, 자, 자. 음.
커피도 오랜만에. 음. 빨래도 갭니다. 빨래 개기 끝. 음, 음. 요렇게. 먹을래? 음, 맛있어.
반 정도 먹다가 영상 찍어야 된다는 게 생각나서 <laughs> 급하게. 음, 근데 진짜 맛있다. 다음 주 일요일 날에도 또 해 먹어야지. 어, 양배추 맛있어. 식감도 좋네. 음. 송이야, 치즈 있으면 치즈를 올려서 먹어봐. 치즈 있는 것도 맛있고 없는 것도 맛있어. 나는 둘 다 좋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거 비비도 없었으면은 다이어트 못함. 이거 꼭 있어야 돼. 진짜. 필수템. 너무 맛있다. 또 먹고 싶다. 먹고 한 판 더 먹고 싶지만 그러기엔 안 됩니다. 양배추를 너무 익히면 안 돼요. 딱 잘 익은 것 같아요. 식감이 딱 좋네. 저는 아삭한 식감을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안 익, 너무 익으면은 제 스타일이 아닐 것 같아요. 지금 딱 좋아. 음, 다 먹었어요. 끝. 잘 먹었습니다.